어느 식당에 말 잘하는 앵무새가 있었다. 입구에 앉아 들어오는 손님들에게 인사를 아주 잘했다. 어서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그래서 손님들로부터 귀여움을 받았고 많은 손님들이 이 앵무새를 보기 위해 식당을 찾았다. 그런데 어느 때부터인가 이 앵무새가 손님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욕을 배웠다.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손님을 보면 욕을 하는 것이었다. 난감해진 주인이 여러 차례 주의를 주었지만 고쳐지지 않았다. 참다 못한 주인이 앵무새에게 경고를 했다. 너 한 번만 더 손님들에게 욕을 하면 똥꼬를 꿰매버릴 거다. 그런데 며칠 잠잠하더니 또 손님에게 욕을 했다. 참지 못한 주인이 정말로 앵무새의 똥꼬를 꿰맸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자 배설을 못한 앵무새 배가 남산만해졌다. 마침 임신한 여인이 남편과 식당을 찾았다. 그 모습을 보고 앵무새가 말했다. 너도 똥꼬 꿰맸니? 여자는 갑자기 안 좋아진 남편을 데리고 병원에 갔다. 남편을 진찰한 의사는 남편을 내보낸 뒤 아내에게 말했다. 오늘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대개 남편은 죽을 겁니다. 아내가 물었다. 어떻게 할까요? 의사가 말했다. 아침에는 정성껏 국을 끓여서 따뜻한 밥과 함께 먹이고요. 집안 청소를 깨끗이 해서 먼지 하나 없도록 하고요. 항상 옷을 다림질해서 입히고 남편이 잔일하지 않도록 집안일을 시키지 마세요. 남편이 물었다. 의사가 뭐래? 아내가 말했다. 당신이 죽을 거래. 꼬마아이가 임신한 옆집 아줌마를 만나자 물었다. 아줌마, 왜 배가 불렀어요? 아줌마가 대답했다. 이 안에 예쁜 우리 아기가 들어있어서 그렇단다. 그러자 꼬마가 말했다. 근데 어쩌다 애를 다 먹었더래요. 임신 엄마가 4살 아이와 산부인과에 갔다. 엄마가 아야 하고 소리를 지르자 왜 그래 엄마? 하고 아이가 물었다. 응, 네 동생이 뱃속에서 발로 찬다. 그러자 아이가 말했다. 엄마 그럼 장난감 먹어봐. 주일날 신부님이 꼬마들에게 물었다. 천국에 가고 싶은 사람? 다른 어린이들은 다 손을 드는데 한 녀석만 손을 안 든다. 신부님이 너는 천국에 가고 싶지 않니? 하고 물었다. 그러자 가고 싶어요. 그런데 엄마가 미사 끝나고 바로 집으로 오랬어요.